안녕하세요. 원조입니다. 벌써 이제 지 어머니를 쉽게 얘기해서 들먹이면서 그 시대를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이야기가 23번째입니다. 먹고 살기 엄혹했던 시절에도 1950년대 얘기입니다. 좋은 중학 들어가려고 돈 있는 집 애들은 과외 공부란 걸 했습니다. 먼저 얘기한 그 제가 다니던 있던 반내 몇몇도 모두 그 담임 선생이 원재방인데 담임이던 원재방 선생 집에서 방과 후 과외를 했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요 녀석들이 이제 모두 가뭇없이 7, 8명이 가뭇없이 사라져서 저는 이상하다 그랬는데, 하루는 제가 학교 운동장 동쪽에 난 그 새 문으로 두 녀석이 사라지는 걸 봤습니다. 그 문이 바로 담임 원재방 선생이 사는 집으로 통하는 문인데 아마도 그게 학교 관사였나 봅니다. 머리에 이제 포마드를 반지르르하게 바르고 그때 30 후반쯤 됐는데 그 선생님이 양복이 칼날 같은 줄을 내서 팔랑팔랑하게 폼나게 입고 다녔던 미남 그 원재방 선생을 두고 우리는 춤을 잘 춘다더라며 소문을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그 댁에서 과외하는 애들 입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선생님이 춤을 잘 춘다든가 하는 얘기를 어떻게 알았겠어요? 초등학교 6학년쯤 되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눈치코치가 있죠. 춤을 좋아하면 이성교제는 빼놓을 수 없는 단골 메뉴인데 솔직히 그때 그런 상상까지는 못했습니다. 저희들이. 수원으로 제가 3학년 2학기에 전학을 와서 곧바로 다닌 3학년 2학기 때 담임은 연시성인가 유시성을 가진 분이었는데 한 연자가 들어갑니다. 담임이었었는데 한 학기. 묘하게도 그 후 4학년부터 6학년 졸업할 때까지 3년을 3년 그 담임을 한 분이 원재방 선생님이었습니다. 4학년, 5학년, 6학년. 그때 교장 선생님이 오시성을 교육계에서는 상당히 잘 알려진 유명한 분인데 오시성 가진 머리가 살짝 벗겨진 아주 우아하게 이렇게 연세가 드신 그런 멋진 분이 교장인데 이분이 이제 나중에 경기도 교육감도 했습니다. 아마 원재방 선생과 이 오교장 선생이 죽이 잘 맞았거나 아니면 3학년부터 6학년까지 남녀 합반인 4년 4반을 맡아서 모종의 교육 실험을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 당시에 뭐 그렇게 야 이게 이제 학생들 남녀 합반을 만들어서 애들의 그 행동이라든가 이런 걸 살펴보자 뭐 그렇게까지 거룩한 교육 실험을 했었을까? 그 먹고 살기 어려운데 아무튼 제가 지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7반 중에서 4반만 제가 이제 내리 3년을 했으니까 반을 바꾸지도 않고 과외를 받았던 애들 일구여들이 모두 서울에서 명문이라고 하는 그때 뭐 경기, 용산, 뭐 숙명, 진명, 또 경기여고 뭐 이런 데로 진학을 했습니다. 후에 어설프게 들은 소문으로는 수원에서는 명문이라던 제가 다니던 매산국민학교와 신풍초등학교만 서울에 내로라 하는 중학교를 몇 명씩 집어넣었다고 했는데, 매산에서는 대부분 저와 한 반을 했던 얘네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모르죠. 제가 아는 것만 그런데 설마 다른 반 애들이 라고 해서 뭐 과외를 안 했겠습니까? 과외의 기역자도 모르던 저 같은 맹탕도 하기야 중앙중학에 들어가기는 했습니다. 좀 보태서 당시 제가 입학한 중앙중학은 초일류라던 경기중학을 조금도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뭐 제 자랑한다고 흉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형제는, 오형제는 과외를 받은 적도 과외란 말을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말 자체를 모릅니다. 몰랐습니다. 제 초등학교 쪽 생활을 말씀드리자면 집에서는 아버지 어머니와 살림하는 7살의 작은 누나 화숙이 주변을 뺑뺑 도는 까불이였습니다. 저는 책보따리는 점심 도시락 꺼내느라고 푸는 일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때 풀고는 다시 아침에 거기다 도시락 하나 또 싸서 다시 들고 다니고 그랬으니까 뭐 과외라는 것도 몰랐지만 예습복습이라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때는 그 연필을 깎는 일이 저같이 어린 학생에게는 아주 큰 일이었습니다. 연필. 대체 연필 깎는 칼이 없었으니까요. 어른들이 쓰고 버린 그 면도날을 주워서 쓰던 게 고작이었는데 독하면 손가락을 베곤 했습니다. 연필 깎다가 이렇게 돌려서 깎는 그런 것도 없었고, 연필에는 그때 이제 뭐 문화연필과 동화연필이라는 브랜드가 있었는데, 문화연필은 이게 칼을 대면 나무가 그냥 띡 하고 제멋대로 결을 만들어서 뭉툭 떨어져 나가는 바람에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버리는 문화연필은 싸구려 품질이었습니다. 그나마 동화연필이 나무 재질도 소나무로 된 아주 부드럽고 연필심도 적당하게 부드럽고 그랬습니다. 샤프라는 것은 이게 가는 연필, 흑연으로 된 연필심을 꽂아서 쓰는 그 샤프라는 건 그로부터 십몇 년이나 흐른 1970년대에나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짧은 몽당연필 고무죽에 하나 놓고 애들 사이에 티격태격할 만큼 물자가 귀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부터 대학을 졸업하기까지 제 인생을 통통 털어 학교나 직장에서 받은 상이나 감사장은 초등학교 6학년 졸업 때 받은 우등상이 유일합니다. 제 반에서는 우등상을 11명이 받았는데 담임이 종례 시간에 한 명씩 불러서 상장을 나눠주는 것으로 박수도 없이 싱겁게 끝났습니다. 우등상 받은 게 하도 엉뚱해서 제가 이렇듯 자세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신이 나거나 하지는 않았는데 집에 가서도 누구에게 자랑한 기억도 없고 칭찬받은 기억은 더구나 없습니다. 상장도 어느 구석에 처박혀 있다가 없어졌는지조차 모릅니다. 뭐 오래된 살림을 한번 뒤져보면 어느 구석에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래서도 이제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이던 제 큰형이 졸업하던 해, 그러니까 1957년, 제가 57년에 졸업을 했는데 어느 날 2월달 어느 날 계동의 중앙중학을 들러서 입시 원서를 사왔습니다. 그걸 보면 제 큰형이 요놈이 오줌은 싸대도 완전 꼴통은 아니구나 하고 아주 긍정적으로 9살 밑에 저를 판단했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때 뭐 중앙중학 원서를 사오지 않고 수원의 북중이나 좋다고 그러는 북중 수원중학 원서를 사왔다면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이런 들어주시는 분은 몇 분 안 계시지만 이런 유튜브를 하고 있겠습니까? 더 보람 있는 삶을 살았을지도 모르죠. 또 더 못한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르고 인생이란 게 다 그런 겁니다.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결정, 중앙중학 원서를 털커덕 제 큰형이 사온 그런 별로 의미 없는 결정, 또 누군가 주위에서 내려준 그 결정에 제 인생이 한 사람의 방향이 정해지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후에 되돌아보면 매 순간순간을 고마워하며 살았어야 했는데 뭐 그랬지 못했던 것이 후회됩니다. 이제야 항상 감사하라 그런 말이 이제 뭐 항상은 아니고 가끔 와닿습니다. 항상 감사하라, 매사에 감사하라 이런 말을 가끔 생각합니다. 말이 난 김에 제가 중앙중학에 입학한 이야기까지는 해 하고 끝내야 되겠습니다. 당시에 그 중앙중학은 서울에서 경기, 서울, 경복 중학에 버금가는 소위 일류였습니다. 뭐 휘문이나 보성과 더불어 5대 사립이니 해가며 일류중학 행세를 했습니다. 저처럼 지방에서 입학한 학생은 아주 드물었고 아주 드물었습니다. 서울 사대문 안에 있는 초등학교 애들이 많이 입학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수송중학교, 국민학교, 교동, 재동, 미동, 장충, 혜화, 덕수, 남산 등 일류 초등학교가 얼핏 생각이 납니다. 제가 중학을 가서 보니까 지금 말씀드린 초등학교 출신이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았죠. 저도 좋은 초등학교를 나와야 좋은 중고등학교를 가고 거기서 또 일류대학 가기가 쉽다는 뭐 학벌이랄까 이런 현상이 아주 심했던 시절입니다. 간혹 저 같은 조국이 얘기하는 뭐 가분개, 가재, 뭐 붕어, 뭐 이런 <laughs> 저 같은 가재가 끼어들기도 했습니다만, 사실 이런 현상은 우리뿐이 아니고 발전한 소위 선진국들이라면 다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뭐 강남이나 대치동 등 유난 떤 동네가 있어서 무슨 큰일이나 큰 거기 살거나 거기서 학업을 마치지 않으면 큰일이나 날 것처럼 호들갑을 떨지만 알고 보면 예나 지금이나 또 동서를 막론하고 있는 현상. 뭐 간혹 이제 저 같은 가재가 이제 끼어들기도 합니다만 사실 이런 현상은 우리뿐이 아니고 발전한 소위 선진국들이라면 다 있는 공통된 현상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제 강남이나 대치동 등 유난 떠는 동네가 있어서 무슨 거기서 공부를 안 하면 큰일이나 날 것처럼 난 것처럼 호들갑을 떨지만 알고 보면 예나 지금이나 다 동서를 막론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있는 집 애들은 조금 더 부모 덕을 보고 편하게 공부를 하고, 없는 집 애들은 남보다 더 땀 흘려서 결과적으로 같은 대열에 나란히 설 수 있는 그런 게 자유민주주의고 자유시장 경제의 원리입니다. 잘 나가는 애들은 더 잘 나가게 국가가 밀어주고 사회가 밀어주고 강제로 막고 끌어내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다만 형편이 어려운 애들을 더 적극적으로 보살피는 교육정책이 동시에 있어야 하겠죠. 잘 나가는 사람 발목 잡기보다는 모두들 멀리 뛰게 하는 정책이 더 효율적이고 그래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입학하던 때 입학식에서 반 배정이 있었습니다. 8명을 부르더니 순서대로 1반부터 8반까지 집어넣더군요. 또 그 다음에 8명을 부르더니 거꾸로 8반부터 1반까지 집어넣었습니다. 두 번째 부름에서 제가 다섯 번째로 호명돼 1학년 4반에 배정을 받았습니다. 입학생을 성적순으로 반별로 고르게 배치한 것인데 그렇게 따지니까 제가 전교 13등으로 입학한 걸 눈치챘습니다. 과외는 안 했어도 또 집에 책상 걸상 하나 없었어도 공부 시간에 장난 안 치고 졸지 않은 것밖에는 없는데 그게 우등상도 안기고 그랬나 봅니다. 이런 공부 태도는 중고등학교를 거쳐서 대학 가서도 똑같았습니다. 여의됐습니다. 앞으로 불려나가서 꿀밤 한 대 맞는 게 그때 뭐 싫었거든요, 제가. 그 60명인가 뭐 70명인가를 키 순서대로 번호를 매기니까 제가 13번인가 됐습니다. 키로 이렇게 따지니까 꼬마죠. 아주 작은 키죠. 저는 지금 종각의 그 로타리, 종로 로타리의 HSBC 홍샹뱅크라고 그러나요? 그 자리에 있던 신생백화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신생백화점 학생복부에 가서 제일 작은 교복을 사서 그것도 3, 4cm 단을 접어서 입어야 했을 만큼 키가 작았습니다.
입학시험 보는 날, 그리고 입학식 하던 날은 큰형이 중앙학교를 데리고 왔다 갔다 했고, 시험이 끝나는 날 안국동 종로경찰서 옆에 황해옥에서 머리에 털나고 처음으로 곰탕이란 것도 먹어봤습니다. 매산학교 다른 반 동창이었던 그 이광열이도 같이 합격을 했는데, 서해안 어딘가에서 그 염전을 하는 그 아버지가 이제 사줬습니다. 그때 돈을 내고 맛있는 그 곰탕집 황해옥이 있던 그 자리는 지금 프레이저라고 하는 요란한 오피스텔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 나이 적에는 다 그렇겠지만 뭐 시험을 잘 봤는지 못 봤는지 떨어질지 붙을지에 대한 염려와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그 이광열은 저한테 곰탕을 사준 그 아버지가, 이광열은 오랫동안 정신과 치료를 받다가 아마 60세 전후에서 작고했다는 소식을 제가 동창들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저는 5, 6학년에 지독하게 뭐 7, 8번, 그리고 중학에 들어가서도 두세 번 오줌을 싼 적이 있습니다. 자다가 오줌 싸게 했습니다. 제가 그때 장화홍련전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계모의 사주를 받은 이복 남동생에게 죽임을 당한 언니 장화가 역시 억울하게 죽은 동생 홍련이와 함께 귀신이 돼서 계모에게 복수하는 그렇고 그런 머리 풀어 헤친 전통적인 귀신이 나오는 영화였습니다. 이걸 작은 누나 손을 잡고 수원극장에 몰래 숨어 들어가서 보고 난 후에 마당에 있는 변소를 못 가고 이부자리에 오줌을 누워버린 겁니다. 방에 이제 사기로 된 요강, 오줌 누는 이런 항아리죠. 요강이 두 개나 있지만 새벽 역해는 8명 가족이 보는 소변이 만만치 않습니다. 요강 두 개가 꽉 차면 부득이 마당 한편에 있는 변소를 가야 했는데 머리 풀어 헤친 장화 홍련이 귀신이 돼서 마당 구석에 버티고 있는데 제가 감히 뒷문을 열고 화장실 갈 용기가 났겠습니까? 날이 밝기를 기다린답시고 다시 잠을 청하면 여지없이 친구들과 노는 꿈을 꾸고 도중에 나 오줌 누고 올게 이렇게 혹은 시원하게 오줌을 누다 보면 아차, 그 순간이 바로 요를 흥건하게 적시는 오줌 싸개가 되는 겁니다. 장화홍련 사정을 모르는 어머니는 아주 즐거워를 했습니다. 제 오줌 싸는 거에 어머니에게 잔뜩 야단을 맞고도 저는 금방 헤헤거리며 학교는 빼놓지 않았습니다. 오줌 싼 걸 마지막 순간까지 잔뜩 숨기고 있다가 후다닥 일어나 학교에 지각할 것처럼 대충대충 책보따리를 들고 집을 나서기도 했는데 그때 뭐 도시락 챙길 새가 어디 있습니까?
학교 가는 길 내내 바지 속에서 젖은 그 사리마다 팬티가 마르며 김이 모락모락 솟을 때는 뭐 결심을 하죠. 아유, 내가 자기 전엔 죽어도 물 한 모금 안 마셔, 이렇게 하지만 그게 뭐 뜻대로 됩니까? 하여튼 그놈의 장화홍련전 때문에 중학교에 가서도 두 번인가를 더 쌌는데 저는 지금도 오줌 싸개를 자녀로 둔 부모님이 연락을 해오시면 아주 효과적인 치료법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의사한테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겨울에 두꺼운 솜을 넣은 솜으로 된 요, 거기에 두 번 정도 오줌을 싸면은 누런 지도가 아주 요란합니다. 날이 풀리기 바쁘게 어머니는 요를 뜯어서 솜틀집에 들고 가서 솜을 깨끗하게 틀어 요를 다시 만드느라 바빴습니다. 요새같이 따뜻하고 가벼운 화학섬유로 된 솜이불이나 요가 없던 시절입니다. 요즘에는 이불요를 통째로 세탁기에 넣고 빨래하고 말리기까지를 순식간에 해치우지만 목화로 만든 자연산 솜은 얼마나 다루기가 까다롭습니까? 이불요도 시원찮게 꿰매면 솜이 한쪽으로 뭉쳐서 덮어도 덮은 게 아닌데 하물며 그걸 오줌으로 푹 적셔놓으니까 이건 말 그대로 키 쓰고 소금 받으러 갈 일입니다. 쌀까부는 이렇게 쌀을 돌도 많고 그러니까 쌀까부는 이렇게 까분다고 그러죠. 대나무로 만든 키를 뒤집어 쓰고 이웃에 가서 소금을 얻어오면 다시는 그 오줌을 안 싼다고 이제 옛 어른들이 그랬습니다. 세게 망신을 아마 당해봐야 정신을 차린다 그런 얘기죠. 제 어머니도 학교에서 돌아온 저를 보고 딱 한 번 그런 일이 있었는데 부하가 치미셨는지 당장 키 쓰고 소금 받아오라고 빨랫줄에서 마른 이불을 이렇게 걷으시면서 성질을 한번 내셨습니다. 저한테. 제가 그 벼락 같은 어머니 성질을 못 이기는 척 하고 작은 누이한테 키가 어디 있지 뭐 이렇게 어슬렁댔더니 작은 지 어머니가 그 다음에 지 어머니 말씀이 더 우스웠습니다. 이놈의 새끼, 어? 어딜 키 쓰고 가, 키 쓰고 가긴 그랬습니다. 제 어머니가 욕도 잘하고 성질도 급하지만 그래도 자식이 오줌 싸개라는 걸 남에게 알리고 싶지는 않은 자존심은 있었던 겁니다. 속으로. 아버지는 오줌 싸개 난리가 벌어지는지를 뻔히 알면서도 한 번도 제게 어째라 저째라 얘기가 없었는데 때가 되면 고쳐질 거라 굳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괜히 지지고 볶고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셨겠죠. 제 아버지가 의사였지만 칼을 대야 하는 수술을 빼고는 어지간한 병은 자연치유가 된다는 믿음이 아주 강했던 의사셨습니다. 우리 집 가족은 아버지에게서 해열제 아스피린 외에는 약을 처방받아서 먹은 적이 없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